샬롬! 제이가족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유아부를 섬기고 있는 박은솔 전도사라고 합니다. 이 시간 가정 예배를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였는데요. 서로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축복의 언어를 하면서 예배를 시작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함께 예배 드리니까 너무 좋다. 한번 해볼게요. 함께 예배 드리니까 너무 좋다. 네, 조금 부끄러우실 수 있지만 서로의 마음이 잘 전달이 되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어, 온 가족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만큼 교회학교 어린이 찬양을 통하여서 어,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볼래요라는 찬양인데요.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오늘 읽으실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실 텐데요. 한 절인 만큼 모두 마음을 모아 두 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다시 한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만 바라보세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상황 그림이 있어요. 이 상황은 무슨 그림인 것 같나요? 그래요, 맞아요. 새로운 스마트폰을 사기 위하여서 용돈을 모아보겠어 하고 다짐하는 모습이네요. 이 친구를 보니까 용돈을 어떻게 얼마나 모아야 하는지 고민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을 참 잘할 것 같아요. 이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으로 정하는 일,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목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우리 제이가족 성도들 가운데 혹시 목표를 정해서 무언가를 이뤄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 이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본 추억이 있으신가요? 목표를 설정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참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방해가 있다 하더라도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바라보며 달려갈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인에게도 목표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아라고 달려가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신다고요? 이 말씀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까요? 우리 함께 성경 속을 통하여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교회의 이름은 빌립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들은 루디아라는 여인과 여러 회심한 사람들이 빌립보라는 도시에 세운 교회이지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요, 정말 마음이 예쁜 성도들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아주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함께 마음을 모아 도와주며 기도했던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지요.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가운데 아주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 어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어이 어이, 로마 황제를 숭배하라! 다른 종교는 없다! 이렇게 빌립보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찾아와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율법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었지요. 어떻게 방해했냐고요? 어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육체의 할례를 받아야지만 진짜 구원을 받은 거라고. 그리고 율법을 모두 지켜야지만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거짓말! 할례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자신의 생식기의 일부를 떼어내어 구원의 증표를 얻는 행동을 이야기했어요. 이처럼 율법주의자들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몸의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꼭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했고, 율법을 모두 지켜야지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너희들은 강아지보다도 못한 사람들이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니 바보 같은 소리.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들에게 조롱과 비난을 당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은 많이 흔들렸어요. 어, 율법주의자들이 말한 것처럼 육체의 할례를 정말 받아야 하나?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했는데 율법을 모두 지켜야 되는 거였어? 이렇게 말이에요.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기로 했어요. 마음이 흔들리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준 것이었지요. 그 방법이 무엇이었는지 바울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말해준대요. 짜잔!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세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나요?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만 바라보세요. 그래요. 예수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님을 삶의 목표로 삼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과 행동이에요. 앞서 우리는 목표를 설정할 때에 주는 유익을 살펴보았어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목표를 설정하면 다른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목표를 바라보며 열심히 달려갈 수 있죠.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삶의 목표로 설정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구원자 예수님이 바라시는 모습대로 살아갈 것을 권면한 것이었어요. 우리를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모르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답니다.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고 그리하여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그리하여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마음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모습이 곧 예수님을 내 삶의 목표로 삼는 사람의 모습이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예수님 믿는 거 제대로 믿는 거 맞나? 나 천국에 갈 수 있는 거 맞아? 하는 두려움과 불안감에 휩싸일 때가 있어요. 율법주의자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손가락질하고 조롱하였던 것과 같은 외부적인 요인이나 혹은 내 마음속에 내면의 문제 때문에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증거, 마음의 증거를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 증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마음의 할례라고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마음의 할례 너무 어렵죠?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마음의 선물로 보내주세요. 성령 하나님이 누구시냐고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빛을 비추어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하여 믿음의 자녀들이 힘들고 어렵고 불안하고 두려울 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랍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성령 하나님은 절대 누구도 지울 수 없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아주 확실한 마음의 할례이자 구원의 증거가 되는 것이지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가 한 문장으로 오늘의 말씀을 요약해 볼 테니 함께 따라 읽어보도록 합시다. 예수님은 내 삶의 목표예요. 예수님은 내 삶의 목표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힘들고 어려워도, 외롭고 쓸쓸해도, 외롭고 쓸쓸해도 예수님만 바라볼래요. 예수님만 바라볼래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학교에 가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서 마음이 너무 외로울 때가 있어요. 직장에서는 또 어떤가요? 주말에 직장 동호회에 나오지 않는다고 손가락질 받고 왕따를 당할 때도 있어요. 집에서도 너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것밖에 안 돼? 라면서 비난받고 가족들에게 상처받아 눈물을 흘릴 때가 있어요. 이렇듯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큰 어려움들이 여전히 우리 삶에서 우리를 공격하죠. 하지만 우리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오직 예수님을 목표로 삼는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믿음의 길 끝에 두 팔 벌려 우리를 안아주시기 위하여서 기다리고 계시는 부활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사랑의 주님이 넓고 크신 주님의 그 사랑의 품에 우리를 안아주시며 위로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랍니다.
오늘의 말씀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토대로 함께 가족들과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겪은 것과 같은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나요? 겪은 적이 있다면 그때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행동했나요? 말씀을 받은 오늘 이후로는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가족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그러한 유혹과 시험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이 내 삶의 목표이시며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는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가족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목표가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제이가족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으로 인사할게요. 샬롬!